아침 운동 왔어요. 헬스장에서 수영장도 보이고 대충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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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의 운동 기구가 있고 저기는 웨이트 존.
예나 딸이에요. 아이씨, 더러워.
자, 여기가 요가 학원인데 여기는 수업 시간에 동영상 같은 걸 못 찍어요. 그래서 수업이 끝나서 찍었습니다. 친구가 요가 거의 한 중급자 수준이어서 이제 요가 수업이 끝나고 혼자 저렇게 서커스를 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나는 저런 거 할 수 있을까? 와우, 멋있다.
팔꿈치를 안으로 모아. 서로 모아. 90도 딱만 안 벌어지게. 거기서 양손을 쫙 펴고 밀어넣는. 우와. 발 조금만 11자로 모을 수 있으면 모으고 골반을 계속 들어 올리는 힘. 오, 잘한다. 천천히, 천천히 내려와. 뒤통수부터. 야. 완전 들어 올려서 나중에 턱이랑 쇄골이 붙을 정도로 가슴이, 잘한다, 야. 가슴에 곡선을 약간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하고 발 11자로 만들면 더 좋고, 그러면 이제 안쪽 내전근에 힘이 빡 들어가거든. 이렇게, 오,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요가 수업 끝나고 다시 호텔로 갔다가 다른 호텔로 갈 거예요. 아, 너무 더워. 가요, 가요. 12시부터 맥주 마실 거예요. 땡모반이랑.
솜땀에 소면도 있어요. 솜땀은 파파야 맛인 줄 알았는데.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아, 이거?
총알 오징어.
응.
왜 총알이지?
총알처럼 작아서 모양이.
아, 이게? 졸라 큰데? 총알치곤.
원래 오징어 엄청 크잖아.
맥주 마실게요. 일단 냄새는 되게 우리가 아는 냄새야, 맞지?
응.
산적 같은 냄새. 이렇게?
소스가 무슨 맛일까 궁금해. 약간 호불호가 좀 갈려서 니 그거 고수일 수도 있어.
괜찮아. 근데 이게 우리는 알이 없는 거 시켰음.
어.
아리아리 스리스리. 커리 향. 커리 향이 완전 확 나.
마살라 이거 거의 그 인도 커리인데? 마살라.
일단 여기 치킨 닭다리. 닭다리가 엄청 크고 일단 감자, 통감자 들어가 있고 양파, 그리고 이건 딱 봐도 닭가슴살.
오. 닭다리 진짜 크다. 단백질.
건강식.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거를 여기 고수 소스에 찍어서, 고수는 안 좋아하지만 맛이 괜찮아요. 귀여운 도마뱀이에요. 귀여워.
음.
Butterfly pea?
Sure. Have you been seen?
No. First time. 야, 컵 신기하게 생겼어.
응.
두 번째 숙소 빌라데바에 왔습니다. 위. 와, 야, 아무도 없을 때 빨리 놀아야겠다.
일단 빨리 문을 들어가서.
저기가 우리 방.
자, 오늘의 OOTD입니다. 신발은 아직 안 신었어요. 고데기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머리가 너무 부시시. 어떤가요? 예쁩니까? 쿠키래요. 비누인 줄 알았어. 근데 쿠키를 줬습니다. 그 냄새야. 아, 니도 아는데 이 냄새.
맡아볼래? 음.
야돔 아니라고. <laughs> 아,
뭐야? 쿠키가 아니잖아.
쿠키야. 말랑말랑한 쿠키.
젤리인데?
그니까 이제 자기는 쿠키라고 하는 거지. 아, 왜 손 대고 안 먹으세요? 제가 먹어볼게요. <laughs>
쿠키 아니야, 젤리야.
아니야, 젤리도 아니야. 그냥 우유 푸딩처럼 해놓은 거 먹어봐.
음,
냠냠냠.
음, 코코넛.
맞아, 맞아, 맞아. 개기네. 거의 뭐 인도식으로 드시네요.
Good.
<laughs> 독탄 거 아니야? 갑자기 독. 클리어. 한국인이 운영하시는 마사지 샵에 왔습니다.
아, 그 엎드렸을 때 좋아. 그랬나?
마사지를 받고 차를 마셨는데 엄청 마사지 잘해요.
아니지?
여기를 찾기 위해서 왔다가 이상한 가게로 갔지 뭐예요. 그래서 일단 친구한테 제가 쿠사리를 좀 주겠습니다. 둥둥 <laughs> 줘버렸어요.
오! 분위기 있는데? 사람 많아가지고 바로 올라왔는데 아, 너무 좋아요. 저는 세 번째 거 먹어봤어요. 이거는 두 번째 거.
약간의 힙합이 있어.
에일 생맥을 시켰어요. 오렌지 샐러드. 간만에 먹는 과일입니다. 두 번째 small dish는 후라이드 치킨입니다. 조금 맵다고 합니다. 과일 가게에서 사왔는데 진짜 맛있어요. 와, 후숙이 엄청 잘 됐어.
거의 이 계란 노른자 반 숟갈 보이냐고요?
예. 와, 이거 봐. 대박이지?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야?
내 구독자한테.
계란 반숙 같은 이 색깔 보이냐고요?
아, 빨리 쳐 드세요. 알겠습니다. 이거 웃긴 거 보여줄까? 그저께 무에타이하고 <laughs>
그저께 아니라 어젠데요.
어? 어제 아닌데?
어젠데?
아, 어제 무에타이하고 발차기 한 몇 번 했더니 망고 크기만한 <laughs> 멍이 생겨버림. <laughs> 아이고야, 불쌍해라. Good morning. 브런치 카페를 가기 위해서 러닝은 안 할 거지만 러닝복을 입었습니다. 쭈리뚠. 저희는 호텔 조식을 신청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프란스라는 브런치 카페가 여기 근처에 있어가지고 가보려고 해요. 원래 예약해야 되는데 good morning. 아무튼 가보려고 합니다. Good morning. 그래서 로비를 통해서 입구로 나가서 한번 가볼게요. 어저께 그랩 타고 오면서 봤던 길을 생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람쥐. 자, 여기가 프란스 정문.
오, 야,
오, 귀여워. 여기 좀 태국 잘 사는 사람들 차인가 봐. 여기 다 차들이 포르쉐들이야.
저기 세븐일레븐도 바로 있어. 아, 정원 이쁘다. 강아지 시바견. 저기. 대박. 가보자고. 야, 너 옷을 왜 그렇게 까부러지게 입었니?
원래 까부러진 거예요. 원래 옷을 까부러지. 그럼 안 까부러져도 됐나요?
저희는 더워서 가게 안으로 왔어요.
아, 예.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야, 니가 싫어하는 릴스 그 사람 알 뻔했어.
진짜 싫어. ADHD 알지?
네가 될 뻔했다, 이 자식아.
네가 날 구했어.
샌드위치만 나오면 끝이네.
샥슈카 하나 시켰고, 이거 아사히, 이거 제가 아까 흘렸어요. 그리고 no sugar 코코넛 마차. 친구는 코코넛 아보카도. 잘 먹겠습니다. 베이컨 두께가 이만해, 이만해. 서로 찍어주기야?
지금 놀랬음, 애가.
달팽이야, 행복하라고 사람들한테 밟히지 말고. 내가 널 여기로 옮겨줬다. 여기서 여기로. 이게 바로 생태계 교란. 여기 빌라데바리조트 헬스장인데 view가 <laughs> 너무 예뻐서 헬스 할 때 기분 짱 좋을 듯. 완전. 날씨가 조금만 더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냥냥냥냥냥냥냥.
<laughs> 야, 누가 더 오래, 누가 더 오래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윈! 윈! 야, 근데 이 숫자가 있는 게 사이즈인가? 뭔가 좀 다르다.
야, 그럼 바꿔보자.
아.
맞네. 니 사이즈가 더 크네. 그래서 그랬네.
재도전. 하지만 난 그래도 할 수 있지.
니 사이즈가 더 컸네. 이게 더 안정감 있네.
자, 그래도 난 이길 겁니다.
응.
하나, 둘, 셋. 아, 개웃겨. 아, 이게 좀 어렵긴 하네.
그래.
하나, 둘, 셋. 관심이 없구나.
비온 뒤 맑음.
귀여운지 말고요.
오늘의 수영복입니다. 과일 부자다. 이거는 망고스틴, 이건 포멜라, 이건 망고, 포멜로.
멜로.
그리고 이건 나무젓가락. 엄청 맛있어요. 먹어볼게요. 수고요.
日本人ですか?
맛있다, 맛있다. 잘 쉬다 갑니다. 체크아웃. 친구랑 헤어지고 저 혼자 지금 가고 있어요. 몰골이 말이 아니네. 밥을 먹을 거예요.